명절이 지나면 저희 사무실에도 이혼 관련 상담이 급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례와 같은 고부 갈등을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고부 갈등 역시 재판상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명절이 지나면 저희 사무실에도 이혼 관련 상담이 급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마도 명절을 지나면서 부부간 갈등 혹은 가족 간 갈등이 많아지기 때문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러한 갈등을 슬기롭게 해결하지 못하고 저희 사무실에 와서 이혼 상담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사례와 같은 고부 갈등을 말씀하십니다. 고부 갈등이란 다들 아시다시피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갈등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고부 갈등 역시 재판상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민법 제840조 3호에서는 배우자 또는 그 직계 존속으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은 경우를 이혼 사유로 규정하고 있으며, 이러한 이혼 사유에 따라 고부 갈등도 포함이 됩니다. 고부 갈등의 구체적인 예로는 시어머니가 며느리에 대하여 지나치게 간섭을 한다든지 혹은 친정 식구들을 비하한다든지 며느리에게 욕설, 폭언 등을 한다든지 인격적 모욕을 한다든지 또는 지나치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경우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우리 판례에서는 이러한 경우 위자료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사례를 들어보면 남편과 결혼한 아내가 연상인 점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시댁 식구들이 그 아내를 인격적으로 모욕하며 무시하기 시작했고, 추후 남편이 가출을 한 이후에도 이러한 남편의 소재지를 알면서도 시댁 식구들은 아내에게 그 남편의 소재지조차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또한 남편은 가출 이후 외도를 하게 되었는데, 이러한 외도 사실을 알게 된 시댁 식구들은 이를 말리거나 아내에게 알리지 않고 방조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이러한 점 때문에 아내는 남편 및 시어머니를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하였고, 법원에서는 시댁의 부당한 대우가 혼인 파탄의 원인이 되었다는 점을 인정해서 위자료 책임을 인정하기도 하였습니다. 또 다른 사례에서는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험담하고 친정 부모를 비하하는 발언을 하였으며, 그럼에도 남편이 이를 중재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아내를 윽박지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도 법원에서는 남편뿐 아니라 시어머니에게도 위자료 책임을 인정한 사실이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고부 갈등에 따른 시어머니에게 위자료 청구를 하기 위해서는 부부간 문제보다 조금 더 엄격한 증거 판단이 필요합니다. 즉, 부부간 문제, 일방이 부정행위를 하거나 폭력을 행사하는 경우에는 그 증거 판단이 어렵지 않으나 시댁에서 부당한 대우를 하였다는 점에 대해서는 부부간 문제보다 더 엄격하게 증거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서는 먼저 시어머니와 시어머니 기타 시댁 식구들이 본인에게 어떠한 대우를 했는지, 평소에 어떠한 언행을 했는지, 어떠한 태도를 보였는지 등을 밝혀야 하며, 이를 밝히기 위해 평소에 전화통화, 문자, 카카오톡, 기타 다양한 증거들을 수집하여야 합니다. 또한 남편이 중재자 역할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시댁 식구 편을 든다든지 이를 윽박지르는 경우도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으니 이러한 남편의 태도에 대한 증거를 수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 이러한 증거가 없다 하더라도 본인이 겪은 일들을 기반으로 하여 소장을 작성하고 법원에서 가사조사를 통해 본인의 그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을 할 수 있다면 그 역시 증거로 삼을 수 있습니다.